네, 안녕하세요. 빠숑의 뉴스 브리핑. 예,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그동안 또 공개 방송도 있었고, 여러 가지 좀 다른 사정 때문에 뉴스 브리핑을 못했는데, 오늘은 이제 특별한 좀 사정들이 있어서 그것들을 좀 부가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뉴스 브리핑과 더불어서 한번 입지 분석, 또 미래 전망 이런 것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주 만에 모시네요. 3주 만에. 예, 저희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3주인가요?
네.
한 달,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3주 정도였나요?
그러니까 저희끼리 본 건 3주인 것 같고요.
아, 예.
아마 방송 나간 건 한 달이 됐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군요. 네.
<laughs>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네.
열심히 잘 지냈습니다. 저희 회사가 되게 요즘 이제 뭐 많이 바쁘고 활동도 많아지잖아요.
네. 네네.
소장님 다 하실 수 있으세요? 어떤 지금 활동들이 있는지 좀 정리 좀 해주세요. 계획이랑.
좀 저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니, 일단 매일 아침에 이제 블로그나 카페 통해서 아침 뉴스 브리핑 해주시고, 그다음에 유튜브 활동, 뭐 팟빵에 올라오는 그런 다양한 콘텐츠들 이외에 사이트 준비하신다고 들었어요.
<laughs> 예, 예. 네. 일단 정리를 해보면, 이제 저희가 스마트튜브라는 회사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죠.
네, 네.
기본적으로 리서치 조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것들은 이제 꾸준히 지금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것들은 대외적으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저희들한테 리서치를 의뢰하신 분들한테만 제공되는 자료이기 때문에, 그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제가 이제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잖아요. 제일 뭐 대표 컨텐츠가 블로그 있고요. 이 팟캐스트 방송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좀 카페도 있고요. 아무튼 다양한 SNS 활동은 있는데, 이것들이 좀 어떻게 보면은 이것들을 통해서 조금 더 체계적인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싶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뉴스 브리핑은 뉴스 브리핑이지만, 계속 요청하시는 게 강의 안 해주시냐고, 정규 강의 안 해주시냐고 요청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럼, 네네.
코로나로 요즘 참 그게 힘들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코로나 때문이기도 했지만, 뭐 저는 코로나 상관없이 그냥 똑같은 생활 패턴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저도 모르고 지났는데, 1월 달에 얘기 나왔던 것들이 지금 벌써 10월이 마지막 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10월 동안 뭐 그냥 쑥 지나가다 보니까 더 늦추게 되면은 그런 요구들을 제가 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 강의 사이트를 하나 오픈할 겁니다. 근데 뭐 강의 사이트라고는 하지만 저 혼자 강의하는 건 아니라 지금 빠숑의 세상답사기라고 하는 굉장히 좋은 컨텐츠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2년이 넘었는데 여기 출연하셨던 분들이 정말 훌륭한 진짜 전문가이기도 하시고 저자이기도 하시고 그리고 강의사이기도 하시거든요. 투자자이기도 하시고. 그래서
그러니까 전 좀 솔직히 반가운 게 저희가 여기 회사 이름 처음 지을 때 막 어떤 걸로 할까 고민했을 때 제가 이제 스마트튜브 제안 드리면서 이제 여러 곳으로 이제 뭐 튜브처럼 강의할 여러 강의들을 뻗어 나가는 뭔가 그런 의미 컨텐츠들을 좀 뻗어 나갈 수 있게 하는 그런 것들을 좀 약간 의미하는 뜻으로 스마트 튜브라는 게 어떨까요?
네. 그렇죠. 예.
했는데 사실 그냥 소장님 혼자 <laughs> 계속 하고 계시다가 이제 뭔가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로 뻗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튜브라는 이름도 대표님께서 지어주셨지만 스마트하신 분들을 모으는 그리고 공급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겠다라고 만든 회사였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모아서 저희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해드렸을 텐데 공급까지는 못 갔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앞으로 이제 공급 역할을 하기 위한 사이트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네.
공급 중요합니다. 지금 다들 공급이 없다고 난리이기 때문에 네, 뭐든 공급이 중요하다는 걸 요즘 아주 많이 느낍니다.
<laughs> 그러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진짜 제대로 정말 그리고 이제 출연하신 분들 대부분 다 사이트 위주로 운영이 되는데 저희는 출연해주신 분들 위주로 만약에 수익이 생긴다고 하면 이렇게 배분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어차피 저희는 이제 그 컨텐츠 플랫폼 역할만 할 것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제 많은 분들 정말 제가 봤을 때 시장에 꼭 도움이 되고 이 이제 강의나 이런 컨텐츠들을 접하실 때 도움이 되는 사기꾼 없고 검증되신 분들만 다 모실 예정이고요. 컨설팅 같은 거 안 하고요. 순수하게 온라인으로만 좀 제공을 할 예정이니까 좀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빠르면은 11월 달부터 좀 오픈할 예정이고요. 다양한 좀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것 때문에 좀 매일 나오고 있고, 예, 그다음에 주말도 나오고 직원들도 맨날 나와요. <laughs>
그러면 경제 분야의 메가스터디 같은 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네.
예.
언제 주식 뭐 이제 공부하시면 저도.
예, 그러니까 BTS 종무하는 거 보고, 야, 우리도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겠죠. 왜냐면 저 직원들한테도 정말 열심히 하는데, 예, 그렇게 좀 혜택을 주기도 싶기도 하고요.
네.
또 많은 나중에 회사가 얼마큼 커질지 모르겠지만, 예, 그렇게 좀 사회랑 좀 나누는 거 하고 싶어요. 사회에다가 이제 뭐 내 주식의 95%를 기여하겠습니다. 저도 그거 해보고 싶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예.
할 수는 있죠. <laughs> 기여가 돼야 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 정도 했을 때 좀 티가 날 수 있을 정도로 규모를 좀 키워보고 싶고요.
<laughs>
국립중앙박물관을 좋아하는데 이제 2층 특별 전시실에서 가끔 이제 그런 이제 그 문화재를 기부한 사람들 특별전이 열리잖아요.
네.
<clears throat> 예, 성문 종합영어 홍성문 씨인가요? 그분이 굉장히 문화재를 많이 해가지고 기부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도 제 블로그에도 있는데 그런 역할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어차피 뭐 제가 먹고 사는데 뭐 지장이 있겠습니까? 근데 좀 나누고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좀 함께하는 그런 기쁨들을 좀 누리고 살고 싶어요, 앞으로는.
이렇게 큰 꿈은 뭐 누구나 꿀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뭐 너무 비웃지 마시고요.
예.
<laughs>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네.
네.
아무튼 그냥 저는 그렇게 사는 게 좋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설명이 너무 길었네요.
자, 그럼 네.
아무튼 구체화되면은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네.
대표님께서 여쭤보셔서 저도 잠깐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뭐 나중에 들어보시고 필요하면 자르세요. 네.
<laughs> 네.
<laughs> 자, 이데일리 뉴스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네. 네.
10개월 뒤 쫓겨나도 괜찮아. 철거 직전 아파트로 몰리는 전세 난민. 재건축 반포주공 1단지 내년 말 철거, 인근 시세보다 전셋값 절반, 전세문의 이어져, 재건축 아파트 전세 매물도 귀해지고 호가 올라 이르면 내년 말 이주할 서울 아파트 7곳이라고 되어 있네요. 사실 아무리 전세가 내 집만큼 거주의 그런 안정성이 보장돼 있지 못하고 해도 우리가 최소 2년, 지금은 이제 4년까지 보장이 해주겠다 얘기를 하는데, 예.
네. 계약 신청권을 신청하면, 네.
그런데 이제 10개월 뒤에 쫓겨난다는 건 뭐 아니고 10개월 뒤에 어차피 이 아파트가 사라지기 때문에 <laughs> 네, 이런 것도 불사하고 지금 들어가셔야 되는 분들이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시적인 거죠.
그만큼 지금 전세가 없다는 얘기일 테고요.
네.
네. 어떡해요, 이거. <laughs> 그 소장님 아침 뉴스 브리핑 들어보면 제발 그 8.2 대책 이전으로 돌아가자고 말씀하시는데 꼭 8.2 대책 이전까지 돌아가야 되는 겁니까? 임대차 3법 이전으로 돌아가면 안 되는 겁니까?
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근본적으로 임대차 3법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지금 이제, 그러니까 이제 뭐 4년이 지났으니까 많은 전문가들도 어저께 이제 국정감사 할 때 김현미 장관님께서 저 처음 봤어요.
네.
죄송하다. 저희가 실수했다. 실수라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수가 몇 개 있다 하지만 뭐 그게 실패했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네, 예. 네. 근데 그 말은 결국 이제 인정을 하신 거잖아요.
네.
지금까지 절대 그런 말씀 안 하셨거든요. 남 탓을 하셨었는데 대부분 이제 투기꾼들, 다주택자들 탓을 하셔가지고 지금 4년 내내 그런 규제 정책이 나왔던 것들이었잖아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결정적으로 나왔던 게 임대차 3법일 텐데, 임대차 3법이 취지는 좋죠. 임차인들을 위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박수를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것처럼 한쪽만 위하게 되면 허공에다가 외치는 것밖에 안 되는 것들이거든요. 기본적으로 부동산 시장은 실물이에요. 그러니까 수요가 있고 공급이 있어야 매칭이 돼야지 돌아가는 것들인데 계속 수요 쪽에다가만 유리한 정책이 나오다 보니까 공급이 되지 않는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3년 전부터 계속 똑같은 뭐 이의제기를 했었죠. 좀 제안도 많이 하고 저도 공공기관 많이 불러다니면서 정책 제안도 하고 제가 갖고 있는 생각도 말씀드리고 그랬습니다. 정말 정말 이게 뭐 돈을 주셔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좋아서 한 일이었고 그렇게 또 하셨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제 다 클라이언트사였어요. 국토교통부도 그렇고 LH공사도 그렇고 서울시 특별시도 마찬가지고 뭐 감정원도 마찬가지고 그럴 텐데 근데 이제 와서 실수했다는 표현을 듣는 순간, 예, 뭐 아무튼 뭐 <laughs> 저도 허탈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실수를 할 수는 있는데 그러면 이제 실수를 다시는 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laughs> 예. 네. 네.
네. 근데 이제 어차피 만약에 추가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더 하셔도 되는데 다음 뉴스가 그래서 이제 이런 정부의 전세난 대책에 대해서 국감에서 많이 질의를 하니까 예, 장관님께서 월세 세액공제 확대를 검토하겠다.
네. 네. 네, 일단은 요거 뉴스 마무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철거 직전 아파트를 물론 전세는 안 분이라고 할 텐데, 일단 전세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그 말씀을 드렸던 거였었고요.
네.
이 기사는 솔직히 큰 의미는 없어요. 이건 원래 그랬어요. 원래 이제 이렇게 철거 직전에 아파트로 많이 몰렸습니다. 왜냐면은 입지가 기가 막히잖아요. 기가 막히죠.
근데요, 소장님. 이사 이제 여러 번 하셨잖아요.
네네.
저도 이사를 하면서 느끼는 게 제가 20대에 이사할 때랑 30대, 나이가 40대 때 이사할 때랑은 이게 너무 다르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정말 진짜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이제 달랑 두 사람분 이사되는 거랑 한 가족이 이사를 다니는 거는 굉장히 힘든데 지금 여기 이 입지 같은 경우는 보통 가족 단위실 것 같아요.
네.
그쵸? 이 위치가.
그렇죠. 일단 그런 수요가 제일 많은데 여기서 취지는 뭐냐면요.
네. 네. 네.
여기 기사에도 나오지만 신혼부부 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사하는데 큰 부담이 없어요. 만약에 애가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절대 이사 못해요.
못하죠. 그러니까.
왜냐면 전남 문제 때문에.
저도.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한시적으로 싸게 이삿집을 구해야 되는 분들이 들어가시는 것 같고요. 근데 이 수요는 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수요가 공급이 많지 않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공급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간혹 나오게 되면은 아는 분들만 들어갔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입지의 기존 아파트, 기존 구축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10억이다. 적정 가격 똑같은 평형대가 이렇게 재건축해서 이주 철거를 앞두고 있는 단지들 몇 개월 사는 것들에 대해서는 1억 원 전후예요. 되게 쌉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장 몇 개월 정도의 그런 것들을 구하시는 분들이 보통 들어가기도 하고요. 뭐 아시겠지만 이게 계획대로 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왜냐면 벌써 이 반포주공 1단지 기사에 나왔던 요 단지도 벌써 철거가 하고 이주 끝났어야 돼. 근데 지금 아직 뭔가 소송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본의 아니게 밀리게 되는데 한 번도 정상적인 시기에 이주하는 경우가 없죠. 그러면 보통 1년, 2년, 3년도 살아요. 저는 5년, 6년 사는 경우도 봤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수요도, 그러니까 정말 아는 사람들, 저도 제 후배들 중에 정말 저기 살고 싶은데 너무 비싸요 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알려줬어요. 그냥 너 지하주차장 필요 없고 조금 낡은 아파트 상관없으면은 들어가라고 구체적인 아파트 알려주면서 싸다고 1억 원. 개포주공 아파트 다 1억 원 전후였었어요. 지금 래미안 프레스티지 지금 뭐야 그 DH 안 할수록 그런 분양해서 입주한 아파트들도요. 10년 전에는 다 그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 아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이것들은 지금 이 현상들이 아니라 과거에도 그랬는데 지금 이런 것들이 워낙 전세난이 심하다 보니까 이것들을 더 찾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아닙니다. 원래 이런 시장이 있었고요. 아는 사람들만 가는 전세 시장이었습니다. 굉장히 좋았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임대차 3법하고 각종 규제 정책 때문에 이런 저가로 양질의 입지로 아파트 전세나 월세를 공급하던 것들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집주인들 보고 직접 들어가 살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재건축 한 다음에 들어가 살려고 했던 분들은 사두는 것들이죠. 소위 말하면 뭐 이렇게 좀 미래 가치를 보고 타두는 것들인데 지금 추진위까지, 그러니까 조합 형성이 안 돼 있는 단지 같은 경우는 무조건 2년 실거주를 해야지 조합 자격을 준대요. 아니면은 조합 자격이 안 생겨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재건축 아파트들 중에서 밀어내야 돼요. 기존 세입자들을 집주인 들어가려면 그런 부분들 때문에 더 귀해졌다. 예, 그 정도로 이 기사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주 계획을 앞둔 아파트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쌍용 1차, 2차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대치동이고요. 대치동 하면 당연히 학군 수요죠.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서초구 잠원동에 신반포 18차가 있고요. 반포동에 잠실주공 1단지가 있습니다. 이건 일단 1지구, 2지구, 4지구가 통합인데 그거고요. 3지구는 아직도 좀 더 많이 남았습니다. 3지구 같은 경우도 하나의 또 전세가 대상이 되는 것 같고요. 서대문 홍제동 가면 인왕 아파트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홍제동 가면 또 그 인왕궁 아파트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다음에 옥수동의 한남하이츠. 이건 제가 얼마 전에 멤버십 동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아파트 투어 갔다 온, 예, 그 입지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용산구 이촌동의 3임 아파트. 예, 제가 정말 존경하는 형님이 삽니다. <laughs> 가끔 말씀드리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들, 예, 그렇게 조금 아마 이제 싼 전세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이미, 예, 아마 다 아시고 들어가실 분들은 들어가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요 기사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고요.
네.
팁을 드리면 결국은 좀 한시적으로 언제 이사 갈지, 그러니까 난 뭐 임대차 3법, 그래서 이제 계약개시 청구권을 신청하지 않아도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한시적으로 사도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저는 이거 추천드려요. 솔직히 재건축 아파트 워낙 쌉니다. 정상 주변에 있는 전세가보다 많이 싸기 때문에 감당하실 수 있고, 지금 대표님께서 우려하신 것처럼 이사가 그렇게 귀찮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괜찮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네.
그런데 이런 아파트조차 이렇게 많이 싸지만 찾는 이들이 많으면 이렇게 마냥 싸지만은 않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올라가겠죠.
네.
집주인 입장에서 보면은 뭐 한시라도 전세권도 받는 게 더 좋으니까 더 많이 받는 게, 그건 어차피 시장 논리니까 어쩔 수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쌉니다. 왜냐하면 아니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옆에 있는 기존의 구축이라든지 신축 가지고 그 싸게 데 가겠습니까? 그렇겠죠? 예. 그리고 이건 사람만 주는 것도 집주인 입장에서 감사하기 때문에 올리지도 않을 것 같아요. 나중에 또 도로 빼줘야 되는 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이사는 젊을 때 다니는 걸로. 네.
네.
<laughs>
보통 그래서 40대, 50대 되면요, 이사 안 가요, 잘. 예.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보통 최소한 10년, 많으면 20년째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네. 그러니까 보통 20, 30대 이사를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왜 포장이사인데도 이렇게 힘든데, 예전에는 포장이사가 아니라 막 다 용달에서 이삿짐 싸고 우리가 막 챙기고 했잖아요.
네. 네.
어떻게 다니신 걸까요, 그분들?
옛날엔 짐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럴까요? 네.
예, 가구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그 이제 한국경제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월세 세액공제 확대 검토.
네. 네.
네. 그러면 월세 살면 세액을 공제해 주는 부분을 확대한다고 하니까 저도 이제 월세로 <laughs> 전환을 해야 될까요?
네.
<laughs>
근데 이게 또 소득 제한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 혜택을 주는 건 아니고, 예, 그만큼 이제 월세로 전환되는 것들에 대해서 어떤 독려, 장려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마 제 생각에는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정부가 전세난을 타기 위해서 대책의 일환이라고 나오잖아요.
네.
전세 시장을 이제 뭐 포기했다는 표현은 그렇고 방법이 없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세 시장을 다시 활성화시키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것들이고, 왜냐하면 지금 전세를 활성화시키려면은 갭 투자를 또 양성을 해야 되는데, 이번 정부의 취지는 갭 투자는 선이 아니라 악에 가깝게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세 물량을 많이 만들려고는 할 것 같진 않아요. 네, 결국,
그러니까 어제 소장님 그 유튜브 라이브 하실 때 댓글에 보니까 어떤 분이 아니 그 집주인들이 들어가서 살아서 전세가 사라지고 있으면 그러면 그 집주인들이 딴 집에 살았던 집은 빈집이 되니까 어차피 물량이 사라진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않냐라고 어느 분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게 김현미 장관님이 답변하신 거예요.
네, 네.
그 작년에.
근데 왜 사라지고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의 기본을 전혀 모르는 걸 답변 드렸는데, 그러니까 부동산 학개론을 제가 한번 나중에 이제 한번 한 권을 풀로 다, 그러니까 교양으로 아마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네.
뭐냐면요, 부동산은 이게 딱 세 가지 특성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부동성, 부증성, 개별성. 일단 세 가지만 이해하면 딱 끝나는 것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원하는 입지에 원하는 상품은 딱 하나입니다. 개별성이죠. 이걸 똑같이 두 개 만들 수가 없어요. 부증성이죠. 그다음에 어디서 옮겨올 수도 없습니다. 예. 그다음에 부증성, 부동성이죠. 개별성, 부동성, 부증성 때문에 사람들이 원하는 입지에 그 아파트가 없는 거지, 지금 쌓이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는 싫다는 거잖아요. 가격이 싼 것들이고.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밀어붙이다 보면 싫다는 지역도 채워지겠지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결국 거기도 지금 오르고 있어요. 오르고 있는데 지금 수요가 더 많이 몰립니다. 사람들이 이제 입지가 어디가 좋은 것도 알고 있고 어디가 좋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만 가려고 하려고.
소장님이 잘못하셨네요.
네.
입지 강의를 하셔서 사람들이 다 입지가 어디가 좋은지를 알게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 당연히 다른 입지들도 그렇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니까, 이게 그 똑같은 입지를 증가시킬 수는 없지만 유사한 입지를 만들 수는 있죠.
네.
예. 그렇게 좀 활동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죠. 안 되면은 광역교통망을 빨리 만들려고 하고 뭐 이런 것들이죠. 공급을 빨리 하고 그런 것들인데, 그것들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냥 계속 눌러놓다 보니까 수요를 눌러붙으니까 지금 이런 문제가 생겼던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월세를 세액공제해준다라고 했을 때요. 이제 두 가지 이제 포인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전세에서 월세로 가는 것들은 반대하지 않는구나. 정부에서도 그게 있고요. 또 하나 뭐냐면은 아마 이제 월세로 내게 되면은 월세 소득이라는 부분들이 전세보다는 조금 더 나라 입장에서 보면은 소득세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과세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 것까지 제 생각에는 아마 감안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것들이요, 월세라고 하는 그 부분들을 임차인들이 좋아하느냐, 그러니까 세액공제를 해준다고 했을 때 좋아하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세액공제를 해준다 하더라도 월세에 대해서 월세로 가는 것들보다는 전세를 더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시장의 니즈하고는 자꾸 반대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이런 시도들 때문에 계속 엇박자가 나고 있다고 하는 것들입니다. 근데 이번 정부는 아마 이제 1년여 남았는데 1년만 어떻게든지 이 상황으로 버티려고 할 거예요. 새로운 돌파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제가 우려하는 건 뭐냐면 다음 정부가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다른 당이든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엄청난 부담으로, 왜냐면 지금 워낙 시장에 있는 임차 물건을 줄여놨어요. 이것들을 지금 어떻게 풀 것인지에 대해서 적어도 지금부터는 같이 고민을 해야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 것들이고, 그런 제 생각과 일치했는지 모르겠지만 지난주부터 이낙연 총리께서 현재 정부의 부동산 정책 잘못했다고 하면서 이낙연 부동산 대책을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거든요. 한번 어떻게 나오는지 일단 보고 그거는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중산층을 위한 공유주택을 만드신다고 엊그저께 대책이 나왔던데.
그건 아무 의미가 없고요. 말씀드린 대로. 예.
수요보다는 공유가 돼야 된다 하시던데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제일 답답한 게 뭐냐면요.
네.
이 부동산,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매년 정말 큰 돈을 들여서 조사를 해요. 국토교통부에서. 주거 실태 조사 결과를 다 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4월 달인가 3월 달에도 그 결과를 충분히 설명을 드렸거든요. 결론은 똑같습니다. 내 집 마련을 하고 싶다가 우리나라 대부분 살고 있는 분들이 희망이고요. 내 집 마련할 텐데 되도록이면 아파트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그럼 답이 나왔잖아요. 되도록 내 아파트로 내 집 마련하는 정책들이 나오는 게 좋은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위한 정책들이 나와야 되는데 왜 뜬금없이 갑자기 임차, 임대주택, 공공, 공유주택. 코로나 때문에 공유주택, 공유란 말이 이제 싹 들어갔습니다, 이제. 그쵸? 예.
그러니까 공유가 좋은 건데 니네들이 계속 소유를 고집하는 거는 만약에 이 정책을 계속 공유주택으로 밀어붙이신다고 하는 거면 그 국토교통부에서 조사한 나는 소유하고 싶다라는 국민들이 잘못한 거네요.
예. 그렇죠. 그런 결과가 그렇게 되는 것들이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제가 다 주택자를 위해 주라는 게 아닙니다. 결국 다 주택자들이 주택에 대한 불로소득이 생긴다라고 판단했으면은 임차인들을 빨리 내 집 마련 시켜주는 것들이 제일 좋은 정책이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다주택자 문제는 없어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집 마련 비율을 높여주면 되는 것들인데 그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일 필요가 있다는 것들이죠. 정부에서.
제가 잘 세금은 모르지만 지금 기사를 좀 보다 보니까 이 세액을 공제받는 거는 세금을 내가 어느 정도 내야 공제를 받는 거잖아요, 사실.
네. 맞습니다.
근데 내가 세금을 많이 낼 만큼의 형편이 안 되는 소득자들도 많으시잖아요. 우리나라에 굉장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요.
네.
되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말씀해 주셨는데 아마 그 월급을 타시는 분들은 연말에 연말정산을 합니다.
네. 네.
아마 한 3천에서 4천 정도 되시는 분들은 세금 안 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나중에 뭐 우리가 환수받거나 이런 게 거의 네.
환급 맞죠. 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소득이 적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예 세금을 안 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어차피 이 월세 세액공제가 아무, 예, 그렇잖아요.
아무 실익이 안 되는 거죠. 지금 말씀하신 결국 그래서 이게 지금 저소득층을 위해서 하는 것들인데 결국은 한 5천에서 7천 정도 받는 월급쟁이 분들한테만 좀 혜택이 되는데 얼마 안 됩니다.
얼마나 될까요, 그런 분들이.
안 됩니다.
네.
예, 세액공제이기 때문에 얼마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750만 원 공제 한도인데 750만 원 돌려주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것들에 대한 그만큼에 대한 세금을 낸 거, 750만 원에 대한 세금 낸 것 중에서 750만 원의 세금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만큼을 환불해 주겠다고 얘기하는 것들이거든요. 예, 아무튼 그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 도움이 필요한 서민층들한테도 큰 도움이 되는 정책은 아니다. 내 집 마련을 빨리 해주게 해주는 것이 가장 좋은 정책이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봅니다.
네. 좀 말이 길어졌네요. 매일경제 기사고요.
네.
팔지도 못하고 전세 못주겠고 속타는 신축 집주인. 곳곳서 임대차법 겹규제 부작용. 당장 실거주 힘든 집주인. 과거였다면 세입자 구하고 전매 제한 풀리면 팔았지만 땡땡땡. 임대차법의 상황 복잡해져 세입자 계약 연장 요구 겁나 차라리 빈집으로 두겠다. 너무 낭비네요, 이거는.
여기 참 이제 새로 입주를 앞둔 아파트를 일단 말씀드릴게요.
네. 네.
광명의 에코 자이 위브 11월 달에 입주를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예, 지금 과천 푸르지오 서밋은 입주를 했고, 여기 또 센트럴파크도 하나 있습니다. 그거 입주를 한다는 얘기고, 노원구의 포레나 노원, 이건 이제 그 상계주공 8단지 재건축한 단지인데, 입주를 하고요.
네.
신길 파크자이, 신길 뉴타운, 과천 위버필드도 입주를 하고요. 평촌 어바인 퍼스트 입주하고, 래미안 목동 아델리체, 계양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 마포 프레스티자이. 예. 낯익은 이름들이 많으셔야 돼요. 유튜브 멤버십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아파트 다 갔다 왔던, 예, 지역들이었기 때문에.
큰일 났네요. 생소합니다.
네.
<laughs> 네.
그러니까 목동 아델리체랑 계양 효성 빼고는 다 저희가 동영상으로, 네, 사진으로 다 설명드렸고요.
아, 네.
제 블로그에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단지 드릴 텐데, 이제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냐면은, 과거에 이렇게 수천 세대가 나오게 되면은 매매가도 내려가고, 특히 전세가는 말도 안 되게 쌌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제가 후배들한테 추천드렸던 것들이, 야, 전세집 딱 신혼 시기랑 맞으면은, 결혼식이랑 맞게 되면은, 야, 이 단지 가서 전세집 구해. 미리 일찍 구해. 되도록이면 일찍 구해서 더 싸. 그 말을 했는데 요즘 그 말을 절대 안 합니다. 형 가면 비싸요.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정말이냐고. 아니 3,000세대가 입주하는데 매물이 없어? 예, 두 개 나와 있는데 너무 비싸요. 거의 뭐 분양가보다 더 비싸요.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지금 전세가가 분양가보다 더 비싼 단지가 많은 거예요. 3,000세대가 입주를 하는데도. 결국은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임대차 3법뿐만 아니라 그전에 규제 정책이 있는 것들이거든요. 실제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은 들어가 살아야 돼요.
집주인. 그러니까 현찰이 있는 사람들은 임차를 줄 수 있는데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사람들은 무조건 들어가 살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실거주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전세 매물이 줄어드는 것들이고요. 또 하나 뭐냐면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처음에 낮게 세팅을 했을 경우에는 그 다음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그 임차인들이 요구했을 때 5% 미만이고 5% 다 못 올려요. 그럼 결국은 초반에 낮게 세팅한 금액 그대로 평생 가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집주인이 한 2년 살다가 2년 후에 나왔을 때는 전세값이 엄청 비쌌을 거거든요. 그거 보면 그래서 뭐 어떤 것들이냐면은 차의 집주인들이 공실을 비워두겠대요. 만약에 그렇게 좀 전세가가 올라오지 않는 경우는. 그러니까 전세 매물이 아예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매물이 아예 안 나오는 겁니다. 심지어는 공실이 있고 저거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지? 집주인이 들어가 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 주변에 알고 계신 분들 중에 신규 아파트 분양받으신 분들 중에 투자자죠. 예. 그냥 잔금 쳐놓고 공실로 비워두는 분들 꽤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냥 내가 들어가 살 수도 있고 그냥 전세 가격이 좀 올라오면 그때 하려고 한다고, 예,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건 임대차 3법 이후에 생긴 일이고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투자자들의 방법인 것들이거든요. 예. <laughs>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내 집 마련이든 임차를 구하는 것들이든 조금 더 빨리 움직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렇게 입주 물량이 많은 데들은 나옵니다, 매물이. 그러니까 남들보다 이게 입주할 때쯤 돼서 진짜 실제 입주할 때쯤 가시는 게 아니라 집을 봐야 된다고. 집을 볼 필요 없어요. 예. 새 아파트잖아요.
신축인데요.
예.
그죠? 네.
그냥 지금 입주자 사전점검 하기 전부터 가세요. 그냥. 매물 나와 있거든.
어차피 매매도 아니고, 그죠?
예. 보통 빠르면 1년 전에 적어도 6개월 전에 매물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좀, 많이 좀 빨리 가셔서 임차 물건들도 구하시면요. 나중에 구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싸다. 일단 그런 말씀을 좀 제안을 드려보고요. 근데 앞으로도 그 과거처럼 입주 물량 초기에 막 이렇게 쏟아질 때 막 그때처럼 물량이 많고 전세가가 낮을 거란 기대를 가지시는 것들은 이제 안 된다. 라는 제도 때문에, 규제 때문에 안 된다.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네.